앞으로의 우리 시대는 우리 자손한테 우리가 바른 거울이 돼야 됩니다. 지금부터 우리는 어디에 빌어서도 안 되고 한 뜸이라도 내 잘못이 있는가 없는가를 찾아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, 내한테 어렵게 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미안한 짓을 많이 했나 보다 이러고 대화로 풀어야 되고, 요런 모습을 자손들한테 보여줄 때 자식도 변하는 거예요. 그래 나도 맑아지고, 내가 내를 맑히고 내가 이 세상을 하직을 하고 우리 사차원의 우리 세상에 또 가서 거기서의 내 인생이 또 있다 이 말이야. 우리 이 백 년 안팎에 얼마나 우리가 노력을 하고 사느냐 따라 가지고 저 세상에 가면 천년 만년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자리를 점하게 돼. 이제 우리 다 살아봐야 몇십 년 아니다 말이야. 한 뜸이라도 노력하고 살고, 한 뜸이라도 내가 보람있게 살고, 요렇게 살고 가면 저 세상에 가면 내 자리가 반석위에 딱 내, 내 자리를 만들어 놓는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떠도는 구신이 안 되고 떠들이 구신이 안 된다 이 말이야. 대신들로서 그 자리 가서 내 일을 또 하게 되고, 먹고 살라고 노력하는 사람, 아주 쪼매이 더 해가 먹고 살라고 노력하는 사람, 이 사람은 질 좋은 세상을 절대 살 수가 없어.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데 먹고 살 재주밖에 더 나오겠나 여기서. 먹고 살라고 생각을 하는데 먹고 살 생각밖에 더 나오겠어. 먹고 사는데 필요한 아이템밖에 안 나온다 이 말이야. 생각이. 그 더 이상 개발이 안 돼. 남을 위하는 삶, 이거를 생각하고 살면 내 먹고 사는 건 덤으로 스스로 이루어지고 남을 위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그럴 때 인생이 유상이 돼. 인생 무상이 아니고 남을 위하는 삶. 그 남을 위하고 내 이웃을 위하고 내 형제를 위하고.